안 하고 것 같아. 그래도 그거네. 올라가는 게 아니네. 내려, 내리막이네.
가자고 엄마.
여기 뭐 기도 같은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, 어머니?
물, 물 한 잔 안 먹어?
동전도 많이 버렸네. 아, 왜 가지고 나와?
어, 이거, 이거 먹어도 되는 거겠지?
아니, 얼마나 먹으려고.
어?
먹으라고 주는 거 그냥.
아니, 안 붙어 있어. 왜 먹어도 되는 거냐고.
아니 먹으라고 놔줘.
그치?
나무가 사백 년 됐는데, 어, 저 세면으로.
세면으로
네. 다 나와요. 가족 사진?
가자.
전전지정가는 저쪽으로 있어.
건강이 최고야.
세상 오천짜리 있어. 자, 내가 넣으면 되지? 대신 잘 써.
응.
어머니, 아버지, 어머니가 저번에 한번 해봐, 이제. 어머니 해봐야 하니까. 자. 아니, 아니, 이렇게까지. 성공! 사, 성공, 어머니 성공, 성공, 성공.
종이랑, 종이랑 북이랑 있네.
돈 넣는 걸 못 찍어, 찍었나?
찍었어.
그럼 됐어. 현장을 남겨야지.
오만 원.
토끼 막 이런 거 있네. 토끼 막 이런 거 있네. 아버지 좋아한다, 저기.
팔찌, 팔찌.
호감 만듦이라고?
음, 장관이네. 웃기네, 엄마. 애기, 애기 동자들.
이것은 많은
토끼 한번 보여드려 보세요, 아버지.
밤을 저렇게 깎아서 걸어놔서, 예?
행운의 부정 뭐 그런 거네.
음.
어, 토끼.
어디? 꼭 호감 만드는.
쟤 그냥 들어갔어?
네. 그래도 여기 언제 오겠어?
오천 원짜리 해?
그냥 어떻게 그냥 어, 돼요. 뭐, 뭐.
어, 예, 받을
복 받으실 거예요.
<laughs>
거예요.
아, 어머니.
저기가 대웅보전이야?
대웅보전.
어.
대웅보전.
이영섭이 이제 해왔네.
이십 년, 이십 년 때 그냥 자기가 한.
불, 불교랑 약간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?
이천이십 년
위에 연관이 있으니까 해놓지 않을까?
그래? 어린 왕자가?
랑전이요?
이거 뭐 있나 보지 뭐. 야, 이거 찍고 있나?
아, 하나만 사지 뭐. 꿀빵, 꿀빵 하나 사지 뭐.
그래도 맛.
이 꿀빵 하나 사.
꿀빵?
연꿀빵 먹방 해야. 연꿀빵.
영꿀
꿀빵.
이? 전등사?
전등사.
사의 연꿀빵.
전등사.
유명한 연꿀빵이야?
이게 꿀이야? 꿀이 아닌데?
꿀이 좀 들어가 있나 보죠.
근데 꿀이 없, 꿀 있어요, 아버지? 꿀 있어?
꿀 없는데 이제 꿀은 이제 잠 물만 해가지고 약간.
아, 배고프나 봐.
그만 먹어. 밥 먹, 밥 먹자니까.
난 먹어. 밥은 밥대로 먹고.
배고프나 봐.
어, 꿀에 절인. 꿀에 절인 연근.
음.
꿀에 절인 여기 있잖아. 꿀에 절인.
그 팥빵이랑 똑같네, 뭐 거의 이거 뭐.
팥빵이야, 팥빵. 어, 아버지 이거 다시 여기 그냥 갖다 놓으면
그러니까 맛은 있네.
뭐 들고 다니고 들고 다녀.
어,
귀찮게.
맛은 있어.
좀 이따 먹어줘.
아, 먹어보라.
좀 이따 먹어.
밥 먹어야지.
밥은 밥대로 먹고.
밥 먹어야지. 역시 아버지.
배고프나 봐, 아빠.
배고프지? 아침도 안 드신 것 같은데. 아버지 어머니 드신 순무에다 드세요.
순무가 순무김치가 아니라 무김치야.
어. 개운하겠네.
맞추려고 물을?
한 잔 드링크 하겠습니다.
음.
아니가 이게 아니가
팔을 많이.
순무, 순무 먹을 줄 몰랐다.
좋아.
<laughs>
어.
안 돼, 안 돼, 안 먹어, 안 먹어.
먹을만 하나 봐. 어.
아, 먹으면 하지.
여기로 많이 오네.
응?
여기로.
아니 잠시.
칠백 년이래. 칠백 년.